눈이 온들 어떠하리, 비가 온들 어떠하리. 하하하. 제임스는 백수입니다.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자, 여수 돌산도 봉황산. 오이씨, 미터가 지워졌네. 자, 이제 산길은 하산 완료했고요. 논길 따라 엄청 쏟아지고 있어요. 자, 이제 산길 죽포교회에서 산행 시작합니다. 자, 산은 저 반대쪽에 있습니다. 저 굴다리로 해서 저기 봉황산 올라갔다 오겠습니다. 현재 시간 11시 51분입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자, 멋진인생 제임스의 섬앤산100 7호 돌산도의 봉황산입니다. 460m 조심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 돌산도라서 갓이 유명한 데입니다. 갓을 이렇게 망을 씌워서 재배하고 있어요. 자, 여기가 봉황산, 돌산도 봉황산 들머리입니다. 저 건너편 교회에서부터 이 들판을 가로질러서 왔어요.
트랭글을 전하는 운동정보 1km 지점을 통과했어요.
1km 왔습니다.
17분 51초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0.2km, 현재 고도 100m입니다.
감사합니다. 봉황산은 산길 정비가 아주 잘 되어 있어요. 뭐 계단을 만들어서 가지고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도록 지그재그로 해놓은 것 같아요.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이런 산길이 좋습니다. 계단보다는. 감사합니다. 돌산도 봉황산입니다. 여기도 편백나무가 많네. 너무 조밀하게 심은 것 같아요. 빽빽합니다. 오늘 아침엔 해가 떴었는데 이쪽으로 오니까 지금 하늘이 어두워지고 있어요. 금방이라도 눈이 쏟아질 것 같은 그런 하늘입니다. 눈이 온들 어떠하리, 비가 온들 어떠하리. 하하하. 제임스는 백수입니다. 우하하하. 열심히 봉황산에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임도가 나타났다. 아, 여기까지 차 타고 오면 얼마나 좋을까. 저 위가 봉황산 같습니다. 자, 이쪽에 시그널 많이 붙어있네요. 이쪽으로 올라가면 됩니다.
와, 봉황산 깔딱고개입니다. 계속 올라갑니다. 저기가 정상이지 않을까? 아, 막시게 올라가야 됩니다. 아, 이 팔이 너무 예쁘다. 이 바위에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자, 정상 거의 다 왔는데 지금 눈방울이 날리고 있습니다. 와, 많이 올 눈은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눈이 오기 시작했어요. 자, 봉황산 마루금길. 지금 눈발이 막 날리고 있어요. 와, 점점 많이 오네. 큰일 났네. 이거 집에 어떻게 간대요? 하하하. 시원합니다. 눈이 오고 있어요. 아니, 하늘 보니까 눈은 안 올 것 같아. 아, 정상이 가까워 옵니다. 아, 눈발이 날리고 있고 해는 구름 속에서 조금 비쳤다 말다 하고. 오, 정상이다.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자, 여수 돌산도 봉황산. 오이씨, 미터가 지워졌네. 여기가 정상이 아닐세. 이 여수 우동동 산악회 왜 여기다 이를 세워놨노? 더 가봅시다. 에이, 속았네. 오, 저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. 정상 근처에다 갖다 놔야지. 한참 가야 되는구만. 우동산악회 당장 옮겨주세요. 사람들이 많이 헷갈립니다. 눈도 오고 손은 시렵고 바람은 불고.
축하해요. 등산 배지를 획득했어요.
어이구, 이거 정상인가요? 정상에 이렇게 데크를 더 이쁘게 만들어놨어? 정상석은 어딨노? 어? 이거 뭐야 이거? 정상 아까 그게 단가? 봉황산에서 바라본 여수의 섬. 오, 많다. 많습니다. 여기도 정상이 아닙니다. 더 가야 됩니다. 아, 많이 헷갈리네. 왜 쓸데없이 거기다 갖다 세워놔가지고 여러 사람 헷갈리게 만들어. 어제 힘들었어요.
여기 안테나 있는 데 같은데? 제대로 된 정상이 어디냐고. 여기 아니야? 정상 표지판이 어딨어? 없어? 여기가 정상이야? 안테나가? 황당하네. 여기 지나왔어. 갈미봉 정상, 돌산 종주 코스 지나왔습니다. 아까 거기서 그냥 인증해야 될 것 같아. 돌아가겠습니다. 정상까지 가봤는데요. 정상석이 없습니다. 여기가 정상입니다. 인증은 여기서 해도 된답니다. 자, 봉황산 지금 뭐 50m? 50m 가도 없어요. 아무것도. 데크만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인증샷 찍고 가겠습니다. 자, 봉황산 정상은 영상인데도 얼었어요. 오, 이거 정상입니다. 정상 아래 호수에 물이 얼었습니다. <laughs> 정상에서 막 눈발이 날리고 그래가지고 좀 서둘러 내렸더니 뭐 금방 하산했었네. 너무 빠른 거 아닌가? 다시 이제 여수 시내 숙소로 돌아가겠습니다. 내일은 영취산하고 남해의 설흘산 두 개 산을 구경을 하고, 그 다음에 모레는 합천에 있는 미숭산, 이렇게 하면 5일 9산이 완성될 것입니다. 자, 멋진인생 제임스의 섬앤산100, 그리고 백대명산 플러스, 그리고 코리아 둘레길 할 일이 많습니다. 열심히 다니겠습니다.
트랭글이 전하는 운동정보 4km 지점을 통과했어요.
아유, 뭐 찍으려고 하면 나오네.
2시간 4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3.6km, 현재 고도 276m입니다.
감사합니다, 트랭글 아가씨. 뭘 찍으려고 하면 나타나네. 귀신같이 알고 나타나. <laughs> 고맙습니다. 눈이 많이 내리고 있어요. 지금 영상 3도라서 뭐 쌓이진 않겠지만 많이 내리네.
갑자기 눈이 많이 쏟아지고 있어. 우와, 쌓이겠는데 이러면. 우와, 눈 쌓이고 있어. 우와, 큰일 났다. <laughs> 와, 완전 폭설일세. 자, 이제 산길은 하산 완료했고요. 논길 따라서 죽포교회까지 가면 됩니다. 와, 진짜 이럴 줄 몰랐네. 와, 눈 봐요. 와, 엄청 쏟아지고 있어요. 자, 이제 산길 끝입니다. 자, 눈이 바람에 날려서 작살입니다. 자, 눈이 오지만 도로에는 녹아버립니다. 등산 지도에는 저쪽 도로를 건너라고 되어 있는데 이 굴다리로 건너면 됩니다. 올 때나 갈 때나. 이건 안전한 길이고 도로를 건너는 건 무단횡단입니다. 큰일 납니다. 보호수가 엄청 큰 느티나무가 있어요. 자, 돌산 종주 등산 안내도가 있네요. 현위치에서 봉황산 율림치 금오산까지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도 있었는데 너무 바빠서 못합니다. 죽포교회 도착했습니다. 14시 25분입니다. 2시간 반 정도 걸렸네요. 눈이 먹어도 이건 또 하늘이 또 맑아졌어. <laughs> 자, 이쪽은 오른쪽은 눈이 오고요. 왼쪽은 맑아졌습니다. 여수 쪽은 맑고 바다 쪽은 눈이 오네. 감사합니다. 모텔이 뭐 이래? 오늘 하산주택. 오늘 하산도입니다.